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쿄입니다. 여러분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야호! 드디어 이천이십삼 년 새해 첫날이 밝았는데요. 오늘도 여지없이 신나게 영상 하나 만들어서 들고 왔습니다. 사실 오늘은 조금 쉬려고 했는데 이천이십삼 년 이월 플스 신작들 중에 엄청난 대작들이 몇 개가 있어서 빠르게 소식 전해드리고 싶어서 부지런히 뚝딱뚝딱 만들어서 들고 왔는데요. 일단 일월 신작들 영상도 댓글에 링크 깔끔하게 남겨드릴 테니까 일월 신작들도 한번 싹 확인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 자, 그럼 오늘 일월 일일부터 신나고 활기차게 달려가 보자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et's get it!
The vegetables, minced meat for the lasagna, then I prepare the dough, but not too thin this time.
자, 이천이십삼 년 일월, 아, 아 아니죠. 대망의 이월 첫 신작 게임은 바로 셰프라이프 레스토랑 시뮬레이터입니다.
Oops, I almost forgot to start the bouillon for the dish of the day.
호, 쿠킹 시뮬레이터 같은 게임 좋아하신다면 요것도 한번 눈여겨보셔도 좋을 듯한데요.
Now that it's ready, I can keep it warm for later. All right, everything's ready.
제목 그대로 우리는 우리가 꿈꿔왔던 꿈의 레스토랑을 만들어 운영해보는 게임입니다.
The customers will arrive soon. It's rush hour now.
메뉴를 정하고 그 메뉴를 위해 재료를 구매하고 레스토랑을 하나하나 꾸며나갈 장식품도 구매해서 꾸며주고 홀 서빙해줄 직원도 구하고 손님 만족을 위해서 노력도 해나가며 차분히 돈을 벌어나가시면 되는데요.
Luckily, I can count on my dream team to help me out. Kasim, prepare a shrimp for table two, please. Yes, Here we go. Perfect seasoning, impeccable technique, but I'm not too fond of the plating.
확실히 취향 탈 것 같긴 하지만 취향만 맞는다면 정말 재밌을 듯 합니다.
Let me redo that real quick.
셰프라이프 레스토랑 시뮬레이터는 이월 이일 플스파이브, 플스포로 발매될 예정이네요.
Great. Now it's perfect. All right, team, let's keep it up.
Bring the Arks and their revolutionary technology.
자, 다음 신작 게임은 바로 Deliver Us Mars입니다. Deliver라고 적혀있는 게 뭔가 데스 스트랜딩처럼 쿠팡맨 게임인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사실 그런 느낌은 아닙니다. 에스에프 어드벤처 장르 게임으로 여러분은 아크 식민 우주선을 되찾기 위해 화성으로의 모험을 떠나게 되는데요. 그곳에는 우리를 위한 다양한 탐험과 퍼즐들이 준비되어 있어서 그것들을 해결하며 우리의 우주선을 훔쳐간 아웃워드 조직의 비밀을 파헤쳐 나가시게 됩니다. 그래픽도 깔끔하고 화성 탐험이라는 주제도 재밌어 보이네요. Deliver Us Mars는 이월 삼일 플스파이브, 플스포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클래시 아티팩트 오브 카오스입니다. 오, 요 게임 그래픽은 뭔가 보더랜드 느낌이 살짝 풍겨주는데 에프피에스 게임은 아니고 멋진 무술을 펼쳐나가는 액션 게임이네요. 제노조이크라는 이상한 세계관에서 펼쳐지는 게임으로 우리는 무예의 달인 수도가 되어 적들을 박살내면 되는데 회피, 패링, 특수공격 등 꽤 손이 바쁜 액션을 펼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 게임에는 전투를 펼치기 전에 주사위 게임을 간단히 진행하고 거기서 얻게 되는 결과에 따라 이득이 있을지도 엄청난 고행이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는데요. 나름 설정도 특이하고 액션도 꽤 재밌어 보여서 살짝 한번 기대를 해봐야겠습니다. 클래시 아티팩트 오브 카오스는 이월 구일 플스파이브, 플스포로 발매될 예정이네요.
An ancient lineage long gone from this world.
자, 다음은 이월 가장 큰 기대를 받고 있는 게임이죠. 바로 호그와트 레거시입니다. 아, 요즘 겨울이기도 하고 해서 해리포터 마법사의 돌부터 다시 정주행하고 있는데 그거 볼 때마다 요 게임이 상당히 기대가 되더군요.
That strange and mysterious talent you possess may be the key to unlocking this dormant power.
후후 해리포터의 호그와트 마법학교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open world 알피지로 마법사 소사이어티에서 벌어지는 어떤 사건의 중심에서 어둠의 마법사들과 싸우기 위해 다양한 친구도 사귀고 고대의 마법도 숙달하며 호그와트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게 됩니다.
Your potential is limitless. But what form will it take?
아, 참고로 해리포터보다 훨씬 과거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서 해리포터와 친구들이 등장하지는 않는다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The journey ahead, it will reveal what you stand for.
호그와트 레거시는 이월 십일 플스파이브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혹시 디럭스 구매하신 분들은 삼 일 얼리 액세스라서 이월 칠일부터 즐길 수 있다는 점도 참고 부탁드릴게요. 플스포 버전은 사월 사일 출시 예정입니다.
The choices you make now
자, 다음 게임은 원티드 데드입니다. 오, 요 게임은 닌자 가이덴 그리고 데드 오어 얼라이브 제작사가 함께 제작한 hack and slash 그리고 티피에스 장르가 함께 결합된 게임인데요. 우리는 주요 기업의 음모를 밝히는 엘리트 홍콩 경찰 분대원이 되어 우리 앞을 가로막는 용병, 갱단, 민간 사병들을 처리해 나가시면 됩니다. 사이버펑키한 세계관 속에서 꽤 화려한 액션을 펼치며 적들 찢는 맛이 재밌어 보이기는 하는데 너무나도 아쉽게도 일단 한국어 지원은 안 될 것 같은데요. 추후에 지원 언어가 확정이 되면 그때 한번 고민해 봐야겠습니다. 원티드 데드는 이월 십사일 플스파이브, 플스포로 발매될 예정이네요. 자, 다음 게임은 시어트리듬 파이널 바 라인입니다. 킹덤 하츠의 멜로디 오브 메모리 이후 또 다른 리듬 게임 시리즈인 시어트리듬 파이널 판타지 시리즈의 최신작이 등장을 하는데요. 전형적인 리듬 액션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떨어지는 노트의 타이밍에 제대로 맞춰서 리듬을 신나게 타주시면 됩니다. 인게임 내의 상황에 따라 적절한 템포의 음악들이 선곡이 되며 최대 네 명이서 즐길 수 있는 온라인 멀티플레이도 지원을 해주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게임 자체에 포함되는 음악이 삼백팔십오 곡이며 추후에 디엘씨로 추가해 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시어트리듬 파이널 판타지 바 라인은 이월 십육일 플스포로 발매될 예정이네요. 자, 다음 게임은 아주 재밌어 보이지만 몬스터헌터에서 몬스터들에게 엄청 두들겨 맞았던 저에게는 약간은 두려운 신작인데요. 바로 와일드 하츠입니다. 아주 박진감 넘치는 몬스터 헌팅 게임으로 고대 무기 기술들을 하나씩 습득해 나가며 격변하는 세상 속에서 미쳐 날뛰는 거대 짐승들의 대구를 통해 우리의 칼날을 쑤셔 넣으러 Let's get it. 와, 근데 진짜 재밌게 보이기는 하는데 거대 몬스터들에게 큰 트라우마가 있는 제가 과연 극복할 수 있을지 걱정이 듭니다. 와일드 하츠는 이월 십칠일 플스파이브로 발매될 예정이네요. 다음은 이 차 세계대전의 소련의 상황을 평행 우주의 세계관 속에서 펼쳐지는 공상과학 에프피에스 게임 아토믹 하트입니다. 아주 매력적인 분위기에서 펼쳐지는 대사륙전이 아닐까 싶은데 다양한 로봇떼기들 그리고 못생긴 좀비 새끼들을 잔인하고 무섭게 생긴 무기들로 다 때려 부수면 되는데요. 전투 시스템이 일관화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적들이 누구인지에 따라 상황 상황마다 스타일을 바꿔나가며 전투를 펼쳐야 된다고 합니다. 특히 주변의 지형지물을 이용해서 더욱 화려한 액션이 가능한데 이 광기에 사로잡혀버린 이 유토피아 세상 속에서 무자비하게 적들을 녹여내는 맛이 재밌을 듯하네요. 아토믹 하트는 이월 이십일일 플스파이브, 플스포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자, 다음은 용과같이 시리즈의 팬으로서 엄청 기대되는 작품 바로 용과같이 유신 극입니다. 뒤에 딱 극이라고 붙여져 있는 느낌을 보아하니 리메이크 작품이죠. 맞습니다. 천팔백육십 년대 일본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용과같이 유신의 리메이크 작품으로 용과같이 시리즈의 외전적 타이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지 키류 카즈마와 똑같이 생긴 인물이 주인공이며 또한 마지막 형님과 같은 인물들도 있지만 스토리상으로는 전혀 동일 인물이 아니라는 점 참고해주시면 좋겠네요. 암튼 리메이크판이라 그래픽도 매우 깔끔하고 총과 칼을 함께 휘두르는 액션도 꽤 재밌을 듯합니다. 용과같이 유신 극은 이월 이십이일 플스파이브, 플스포로 발매될 예정이네요.
다음은 라이자의 아틀리에 쓰리 종극의 연금술사와 비밀의 열쇠입니다. 라이자의 아틀리에 시리즈 삼 부작이 드디어 마무리 샷을 날리는 타이틀로 그동안 일, 이 편 즐기셨던 분들에게는 반가운 소식인데요. 라이자의 마지막 여름 모험을 그리고 있는 타이틀로 연금술의 근원과 세계의 비밀, 그리고 각 동료들의 목표와 종착점을 테마로 삼아 이 아름다운 모험의 피날레를 장식해줄 예정입니다. 아, 특히 시리즈 사상 가장 넓고 아름다운 맵들로 구성해두었으며 그리고 그 맵들을 로딩 없이 연결해두어서 좀 더 편하고 빠르게 신나는 모험을 즐길 수가 있겠네요. 라이자의 아틀리에 쓰리 종극의 연금술사와 비밀의 열쇠는 이월 이십이일 플스파이브, 플스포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자, 다음은 블러드보울 쓰리입니다. 우리의 어마무시한 오크 형님들의 미식 축구 게임 블러드볼 시리즈의 최신작이 돌아온다는 소식인데요. 턴제 방식으로 한 턴씩 움직이며 선수들을 배치하고 때로는 적들을 공격하기도 죽여버리기도 마법을 쓰기도 하며 앞을 가로막는 적들을 다 날려버리고 상대의 엔드 존에 터치다운을 성공하시면 됩니다. 오크들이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미식축구 게임에다가 턴제 전략을 녹여놓은 시리즈라서 재밌어 보이기는 하는데 일단 출시 후 평가를 보자고요. 블러드볼 쓰리는 이월 이십삼일 플스파이브, 플스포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자, 다음은 옥토패스 트래블러 투입니다. 요 게임은 일 편을 정말 너무나도 재밌게 끼릿했던 터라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은 투디 제이알피지 게임인데요. 아무래도 일 편이 플스로는 출시가 안 되었어서 그건 조금 아쉽습니다. 암튼 에이치디 투디로 펼쳐지는 전형적인 턴제 제이알피지 타이틀로 이번에는 또 다른 여덟 명의 여행자들의 이야기를 그려낼 예정인데요. 일 편에서도 전투 그리고 비지엠 그리고 스토리가 괜찮았던 만큼 이 편 역시 한번 기대를 해봐도 좋을 듯 합니다. 옥토패스 트래블러 투는 이월 이십사일 플스파이브, 플스포로 발매될 예정이네요.
Bring us here.
자, 다음 게임은 스카스 어버브입니다. 요 게임은 트레일러 맨 처음 딱 보자마자 들었던 느낌이 뭔가 배경 분위기나 캐릭터의 느낌을 리터널 그리고 몬스터들 모델링을 렘넌트인가 하는 느낌이 들었는데요. 그 둘의 공통점이 바로 난이도에 있는데 요 게임 역시 꽤 어려운 난이도로 플레이어들에게 큰 고통을 안겨줄 듯합니다. 그럼에도 신비로운 행성에서 펼쳐지는 티피에스 게임으로 외계 괴물들 약점 노리며 터쳐버리는 게 재밌어 보이는데요. 근데 아 이걸 보니 리터널에서 받았던 스트레스가 또다시 고혈압으로 다가오는 듯합니다. 근데 또 재밌어 보여서 무턱대고 도전해볼 듯하네요. 스카스 어보브는 이월 이십팔일 플스파이브, 플스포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자, 다음 게임은 피그먼트 투 크리드 밸리입니다. 요거는 닌텐도 스위치 하시는 분들이라면 다들 아실텐데 항상 천원 정도의 매우 저렴한 가격으로 할인에 올라와 있던 피그먼트라는 게임의 후속작인데요. 인간의 마음속을 무대로 펼쳐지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우리는 용사 더스트가 되어 평화로웠던 세상 마인드를 혼란에 빠뜨리는 목마들을 무찔러 나가시면 됩니다. 이 게임도 아마 일 편처럼 가격이 엄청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할인을 조심스럽게 기다려보자고요. 해. 피그먼트 투 크리드 밸리는 이월 출시 예정인데 아직 출시는 확정되질 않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아주 그냥 용서 없이 이월 플레이스테이션 신작 게임 소식들을 들고 왔는데요. 자, 보자 보자. 무조건 라스키를 해야 될 게임이 호그와트, 와일드하츠, 아토믹하트, 용과 같이, 옥토패스, 대충 봐도 한 다섯 개는 되어 보입니다. 이월도 최선을 다해서 신작 게임들 내돈내산으로 첫 플레이 리뷰 라이브로 끼릿할 테니까 구매하시기 전에 한번 참고해보시길 바랄게요. 새해 첫날 다들 행복하고 즐겁게 보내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뼈, 뼈, 뿅.